주님 섬기는 손을 충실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사랑을 실천하는 삶으로 보여지고, 그래서 그것이 나에게도 참 기쁨이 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더욱더 사랑이 따뜻하게 뜨뜻하게 느껴지는 그런 복의 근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심방을 가서 찬양을 할 때면 꼭 신청곡을 여쭤봅니다. 제가 몇 장 합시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좋아하시는 찬양 있으세요? 그렇게 물어봅니다. 찬양 다 좋은 거지만 개인적으로 좋아하게 되는 찬양, 어떤 특별한 기억이 있는 찬양, 인생의 찬양이 있을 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찬양은 그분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분의 신앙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는 것이라서 성도의 교제에서 꽤 좋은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서로를 알아갈 때 그런 신앙의 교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찬양, 왜 그것을 좋아하게 됐는지 그런 것을 함께 나눠보는 겁니다. 훗날 그 사람을 기억할 때 그 찬양이 기억나면서 또 더욱더 은혜로울 수 있는 그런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깝게 부모님과도 그리고 또 가까운 친지들과도 그런 영적인 교제, 찬양으로 또 교제하는 그 교제를 함께 나눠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하여튼 심방 가서 그렇게 신청곡을 물어보면 자주 등장하는 부동의 1위가 찬송가 301장, 오늘도 우리가 설교 이후에 봉헌하는 시간에 함께 찬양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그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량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이 고백은 그냥 현실과 괴리된 그런 환상 속에서 읊어대는 그런 시구가 아닙니다. 확실한 현실을 고백하고 있지요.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분명히 그렇게 힘든 삶이지만 그 속에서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가 좋겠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을 헤맬 때 분명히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주의 손 굳게 잡고 찬송하며 나아갔던 날들, 이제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왔다고 고백합니다. 무거운 짐 주께 맡길 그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그 고향집, 상상만 해도 얼마나 따뜻합니까? 정말 날 향해서 두 팔 벌려 이렇게 다가오시는, 아직 거리가 먼데 탕자를 향해서 그렇게 뛰어왔던 아버지처럼 아직 거리가 먼데도 양팔 벌려서 달려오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이 연상됩니다. 그 아버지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부동의 1위일 수밖에 없는 정말 주옥 같은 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찬양의 베이스가 되는 성경 구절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찬송가를 자세히 잘 보시면 제목 밑에 그 가사의 근원이 되는 성경 구절이 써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바로 301장 찬양할 것, 그 가사의 근원이 오늘 함께 읽은 사무엘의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자, 301장 찬양의 가사를 떠올리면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우리가 잘 들어봤었던 그 에벤에셀이 바로 그 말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 그 301장 찬양의 같은 감흥이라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이 구절에서 뽑은 제목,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 세 가지 은혜의 키워드를 가지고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기대에 우리의 그 시선을 맞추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해서 여기까지입니다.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여기까지는 어디까지인가? 한국말 문자 그대로 해석하자면, 지리적으로 따진다면 오늘 말씀에 표현되어 있는 대로 미스바와 센 사이 그 위치한 여기까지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여기까지는 바로 지리적인 위치보다 이 시간, 이 과정까지 라고 읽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제 다수의 번역본들이 그렇게 시간적인 의미로 지금까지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무엘의 여기까지, 이 지금까지를 이해해 보기 위해서 한번 가까운 과거로부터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에벤에셀 언약의 돌을 세울 때는 언제였느냐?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첫 승리를 했을 때였습니다. 빼앗겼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평온한 시절을 보내고 드디어 첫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첫 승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기럇 여아림에 정착하기 전 블레셋 땅에서 막 방랑하듯이 유랑하듯이 돌아다녔었던 그 언약궤, 그 블레셋 땅에서 언약궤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블레셋 곳곳마다 경유지마다 그 언약궤가 경유할 때마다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할 만한 일들이 생긴 겁니다.
다곤신, 블레셋 사람이 섬겼던 그 다곤 신전에 언약궤를 함께 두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다곤신이 넘어져 있는 겁니다. 다음 날 일으켜 세웠더니 그 다음 날에는 다시 넘어져서 넘어져 있는 것뿐만 아니라 머리와 팔과 다리가 끊어져 있는 그런 상태로 발견이 되는 겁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와 함께 악한 종기로 백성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 여호와의 궤, 이것과 함께 있는 것을 두려워했고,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최초 언약궤가 왜 블레셋에게 빼앗겨서 그쪽으로 떠나가게, 거기에서 떠돌게 되었는가? 다시 더 먼 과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때는 엘리 제사장 때였습니다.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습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이어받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망나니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망나니 같았습니다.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제사를 업신여기고 백성들을 기만했습니다. 사사시대 거의 마지막 사사라고 여길 만한 엘리 제사장이었습니다. 물론 사무엘이 있었지만 거의 마지막 부분이죠. 당시 이 사사는 영적 지도자 역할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을 우리가 제사장이라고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영적 지도자의 무능, 그것이 아들들의 타락에 무감각하게 됐습니다. 아들들의 만행을 보고도 그들을 경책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그야말로 영적 지도자 엘리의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영적으로 무감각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적 지도자의 무감각은 백성들의 타락을 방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움을 하는데, 전쟁을 하는데 계속 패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기고 싶으니까, 내가 승리하고 싶으니까 하나님을 이용하기 위해서 언약궤를 앞에 세우고 전쟁에 나아갑니다. 그렇게 언약궤를 앞에 세운 전쟁에서 승리하기는커녕 오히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사합니다. 아들들이 죽었다는 소식과 함께 그 여호와의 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앉아있던 의자에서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비느하스의 아내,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죠. 임신 중에 있었는데 바로 갑자기 이렇게 해산하게 됩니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그렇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영적으로 딥 다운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가장 멀어진 그런 가장 어두운 시절을 보냈던 겁니다. 다시 훅 지금 현 시점으로 돌아와서 지금 시점은 어떤 시점입니까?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벤에셀 돌을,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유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첫 승리를 거뒀기 때문입니다. 지금 얻은 이 첫 승리는 그 예전 딥 다운 됐었던 그 아주 어두웠던 시절에서 회복된 역사였던 겁니다. 그 어두웠던 시절에서 회복된 영광이었기에 이 영광은 더욱더 영광스러운 영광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새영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여기까지, 여러분의 지금까지는 어떻습니까? 지나온 나날 그 속에 혹시 아픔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지금까지는 회복의 역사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아졌을 때 그냥 기분 좋아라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사무엘이 센과 미스바 사이에 언약의 돌을 세웠듯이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에벤에셀, 이는 언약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언약의 돌을 세웠다는 거죠. 기념비입니다. 보통 기념비라 하면 사람의 업적을 적어놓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왕의 업적을 적어놓는 것이죠. 하지만 에벤에셀, 거기에는 여호와의 영광, 여호와께서 도우셨던 그것을 기념하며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부인하지 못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그렇게 항복하시는 주의 자녀들 되셔야겠습니다. 혹 지금이 바로 여기가 가장 깊은, 내 인생 속에서 가장 깊은 어둠의 순간입니까? 여러분, 혹 그렇다면, 그런 어둠 속에 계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승리를 위해서 언약궤를 끌고 나갔었던 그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적 상태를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살 길은 내가 주체가 돼서 내가 하는 데 있어서 나를, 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용하는 그런 그곳에 이 살 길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살 길은 나를 찾아오신, 돌아 돌아 나를 다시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임재, 언약궤가 다시 돌아왔을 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승리할 수 있다는 것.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지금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을 그렇게 딥 다운 되어 있는 영적인 어둠 속에 있는 여러분들을 품으시고 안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 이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바로 지금은 어둠의 깊은 곳에 있기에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말이 진심으로 정말 온 마음으로 감격적으로 터져나오지 못할지라도 내 인생의 어느 순간 그때는 다시금 지금까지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습니다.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순간이 올 수 있다는 것, 믿음이 중요합니다. 신뢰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똑같이 지금 추락하더라도 땅에 닿기 전까지 나를 건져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그때 찬양할 수 있습니다. 번지점프 어떻게 합니까? 땅에 부딪히려는 그 순간 다시 튀어오를 수 있는 그 줄이 있기에, 그 줄을 믿기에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소리 지르면서도 그걸 뛰어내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번지점프 그 줄보다 훨씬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그 줄보다 못 믿으면 되겠습니까? 번지점프 줄은요, 가끔 묶여있지 않아서 사고 났다는 그런 뉴스 들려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정말 땅에 부딪힐 것 같은 그 순간에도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있기에 그것을 믿을 때 그 지점에서도 부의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정말 당장 여기가 급강하에서 땅바닥을 찍을 때 그때 느끼는 공포심이 가득하는 그 최고 지점이라 할지라도 그 지점에서 다시 시작될 상승을 믿기에 우리의 시선이 하늘만 바라보고 있다면 그 자리에서 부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둠을 찍고 계시는 여러분, 당신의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 자리에서 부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세 가지의 묵상 포인트 중에 세 번째부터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도우셨다. 오늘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회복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셨다가 아닙니다. 분명 사람의 액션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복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의 행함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기럇 여아림으로 돌아온 그 언약궤를 열심으로 지켰습니다. 정성껏 지켰습니다. 기도하려고 미스바에 모였는데 그 모여있는 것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이 치러 왔습니다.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이때까지 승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워 떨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싸우러 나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크게 우레를 발하여서 블레셋 사람들을 어지럽게 했습니다. 그렇게 도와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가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싸울 몫이 있습니다. 깊은 침체를 이기고 상승할 때 끌어올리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에 함께하는 우리의 열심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간구는 하나님의 도움이어야겠습니다. 그냥 나는 아무것도 못하겠으니까 하늘에서 무엇인가 뚝 떨어뜨려 주세요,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완벽하게 구해 주셔야, 치유해 주셔야 하는 그 치유를 구하는 사람들도 예수님께 이렇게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귀신 들린 딸의 회복을 구하는 어머니의 간구가 이랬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와소서. 역시 귀신에게 고통당하고 있는 아들을 위해서 그 치유를 구하는 아버지의 기도도 이랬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나를 도와달라는 기도, 회복을 위해 나의 몸부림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우리 장로님들이나 집사님들, 권사님들 기도하실 때 기도 인도하시는 분들이 이런 표현들을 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예배의 시종을 의탁하옵고, 이런 표현 자주 쓰시죠. 그런데 이 표현에 주의를 기울였으면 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탁이라는 그 뜻이 어떤 것에 몸이나 마음을 의지하여 맡긴다라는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냥 문자 그대로 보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실은 이 뜻이 거의 그가 대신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계시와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를 올려드리는 응답의 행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의탁이라는 표현은 그렇게 성령의 도우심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가 드려야 할 이 예배를 도리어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방관자가 되려고 하는, 약간 관람자가 되려고 하는 그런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예배를 통해서 내가 은혜 충만하게 받고 감동 충만하게 받아야지, 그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잘못을 저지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비슷한 표현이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는 이 예배를 주장하시고 이 예배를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이런 표현으로 고쳐 쓰자, 이렇게 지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거 전에 청지기 수련회 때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교육 드렸는데, 이 말씀을 드리는 진짜 이유는 의탁하옵소서 이 표현을 쓰지 말자라는 의미라기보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자세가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 그것이 꼭 있어야 하고 그것에 하나님의 주장하심, 인도하심, 도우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 그것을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렇게 덮어놓고 하나님 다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도와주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달라는 기도. 기도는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통로가 되기에 땅에 있는 내 일이 더 이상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내가 쓰임받게 해달라고, 그렇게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딥 다운된 그 영적 상태에서 회복에 필요한 기도라는 것. 여러분, 리멤버 데이 선포했습니다. 교회 회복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냉담자들을 기억하면서 그 리멤버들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때 아무도 초대하지 않으면 회복이 안 됩니다. 초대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그 초대하는 사람으로서 쓰임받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나를 도와주셔서 그런 간구를 통해 마침내 이루실 그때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런 도우심에 반응하는 나, 그렇게 하나님과 나 우리의 행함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제 우리를 두 번째 사항을, 묵상 포인트를 확인합니다. 도우셨다 해서 확인한 것처럼 하나님이 다 해주신 것도 아니고 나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 함께하는 그 우리를 확인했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표현에서는 나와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 우리를 함께 도우셨다는 것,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를 도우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영적 하향 곡선의 최저점을 찍고 회복되어야 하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은 공동체를 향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결국 우리, 즉 공동체를 살리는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사람을 사용하시되 결국 공동체를 사용하시고 공동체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를 확장시켜 가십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결국 야곱의 12아들 12지파로 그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십니다. 약속하신 대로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그렇게 족속을 확장시켜 가셨습니다. 예수의 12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제자들을 양육시키시고 승천하시면서 보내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이 교회를 일으키시고 지금 이날까지 성령이 교회 안에서 그렇게 역사하셔서 확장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공동체로 구원 역사를 이끌어 나가신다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 개인전이라고 여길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디까지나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셔서 그 구원 역사를 이뤄나가신다는 것, 공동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렇게 영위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 신앙생활한다? 어불성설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구원을 허락하신 것, 정말 그것을 더욱더 감사하며 아버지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사는 그곳은 공동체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회복. 그래서 그때 일어나는 진심 가득한 고백은 여기까지 나를 도우셨다가 아니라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공동체로 함께 일어날 회복을 기대하며 우리를 사랑하는 것. 어제 첫 예비일 새벽 기도회 때도 사랑의 달 11월을 시작하면서 제자 공동체, 예수의 제자들은 서로 사랑할 때 그 공동체의 정체성이 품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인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눈에 봤을 때 정말 눈에 가시가 있어요. 저는 아직 여러분들 너무나 사랑해서 그렇게 눈에 가시는 없어요. 그런데 아마 뭐 세월이 지나고 나면 또 그런 분들도 보이겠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도 함께 품는 것, 예수님께서 도저히 품을 수 없을 것 같은 나를 품으신 것처럼 나도 그들을 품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일깨워 드립니다. 여러분, 약자가 아니에요. 나만 고통받았고, 그러니까 나만 위로받아야 하고 내가 먼저 섬김을 받아야 하는 그런 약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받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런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도 품을 수 있습니다. 세상 어떤 잘 나가는 사람도 내가 품을 수 있다고요. 내가 그들을 어린아이와 같이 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큰 권세를 주셨기에 내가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아량 넓은 품으로 우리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 금요일에 어린 아들 유치원에 가을 운동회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날, 그러니까 어제 우리 장로님들과 정책당회를 모여야 하기 때문에 고민해야 할 것도 많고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바쁘기 때문에 사실 참석하기가 어려운데, 어린 아들이 그 어린 때부터 아빠는 없는 사람 취급당할까 봐, 그런 상처 받을까 봐 어렵지만 가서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가서 아, 내가 확실히 목사구나, 그런 직업병이 있구나, 이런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 운동회, 한마음 가을 운동회인데 그 글씨가 가렸잖아요. 그 동회 글씨가 기도회의 도회로 보이더라고요. 아, 기도회를 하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직업병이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직업병처럼 다른 부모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받는 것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스탠드가 높아요. 이렇게 계단처럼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래서 그 각각 층계마다 각 집에서 이제 돗자리를 깔고 가족들끼리 앉아 있다가 아이들이 이제 출전을 해야 되면, 게임에 나가야 되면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그럼 맨 위에 있는 아이들은 이게 돗자리가 다 깔려 있으니까 어디를 밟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스탠드 계단이 꽤 높으니까 위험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각 부모님들이 자기 아이들 아닌데 그 아이들을 정말 자기 아이들처럼 다 안아서 손을 잡아주고 그래서 밑으로 내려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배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 게임 중에 긴 천을 이렇게 아빠들이 이렇게 양옆에서 드는 거죠. 그래서 그 천 위로 이렇게 걸어 지나가는 그런 게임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미 다른 아빠들이 그 긴 천을 다 잡아서 잡을 자리가 없어서 우리 아들을 이제 찍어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에 제일 가까운 지금 안경 쓴 아빠 있잖아요. 안경 쓴 아빠의 이마에서 땀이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5살 아이들이 지나가고 6살 아이들이 지나가고 7살 아이들이 지나가니까 점점 더 무거워지는 거예요. 아이들이 막 한꺼번에 또 막 많이 지나가니까 너무 무거워갖고 낑낑대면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 아들은 한순간에 지나갔습니다. 근데 다른 집 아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는 겁니다. 아껴주고 보살펴주는 겁니다. 잘 알지 못하는 아빠들이 자기 자녀들 친구 언제 본 적이 있겠어요? 처음 본 거죠. 그런데 자기 집 자녀가 귀한 것처럼 남의 집 자녀도 똑같이 귀하다는 것을 확실히 인정하고 그래서 사랑으로 돌봐주는 겁니다. 신앙이 없는 그냥 일반적인 부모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더군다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허락받은 하나님의 자녀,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사랑하라고 묶어주신 하나님의 귀한 집 자녀라는 겁니다. 그 자녀를 내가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그 자녀를 우리 집 자녀처럼 사랑하고 보다듬어 줄 때 바로 그 사랑이 나에게도 다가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는 바로 이렇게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도우십니다. 여기까지 도우셨고 앞으로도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도움에 힘입어서 사랑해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감사하고 그 사랑의 원래 본성대로 쭉쭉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내 영적 침체를 회복하게 하실 주님 기대하며 사랑을 결단하며 나아갑시다. 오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고백하게 하신 그 하나님 제대로 감사하면서 앞으로도 도우실 우리를 확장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그 기대에 부응하는 나의 액션을 결단하는 사랑하는 새영광교회, 사랑하는 하나님의 귀한 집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것 잘 일깨워서 이번 일주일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회복되는 상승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